2020학년도 수능특강 수학2 7단원 수학적 귀납법 레벨 1 문제풀이 시작할게요. 자, 1번 보면 모든 항인 양수인 수열 AN이 자, 다음 관계식이 성립한대요. AN에 대해서. 지금 앞에 항이랑 뒤에 항을 곱한 게 가운데 항의 제곱이다. 등비중항이죠. 그쵸? 등비중항. 이게 등비수열에서 성립하는 식이기 때문에 아, AN이 등비수열이구나. 근데 첫째 항이 주어졌는데 첫째 항은 4분의 1. 얘는 주어졌고 자, 등비수열. 요 관계가 성립한대요. 등비수열 일반항은 첫째 항 곱하기 R의 n-1제곱 이렇게 생겼죠. 그러니까 제3항은 어떻게 되죠? 3항은 첫째 항 곱하기 R의 제곱 2 곱하기 제2항은 첫째 항 곱하기 R 이렇게 될 텐데 요거 지워지고 R의 제곱 R 하나 지우고 나면 남는 거 공비가 2이구나. 그래서 첫째 항은 4분의 1이고 공비가 2인 등비수열임을 우리가 파악을 할 수 있어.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제8항은 첫째 항 곱하기 R의 7승이니까 첫째 항 4분의 1 곱하기 2의 7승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죠. 그쵸? 그럼 2의 7승에서 2의 제곱 나눠주면 2의 5제곱이 될 거고 답은 32. 그래서 4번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겠어요. 2번 문제 첫째 항이 5인 수열 AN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자, 다음 관계식이 성립한대요. 앞에 항에다 3을 더해서 다음 항을 만든다. 공차가 3인 등차 수열 1하고 우리 해석할 수 있죠. 그쵸? 자, 등차 수열의 일반항 잡아주면 등차 수열 일반항 첫째 항 플러스 n-1d 대입해보면 첫째 항 5 플러스 n-1d 이렇게 될 거고 정리해주면 3n 플러스 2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일반항은 이렇게. 근데 우리한테 AK가 35일 때 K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AN이 요거니까 N자리에 K 대입해주면 3K 플러스 2가 35, 그럼 3K는 33이 되므로 구하고자 하는 K의 값 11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2번의 답은 5번이 되겠네요. 자, 3번. 일단은 자, 우리가 아는 관계식은 아니죠. 등차 수열이나 등비수열을 나타내는 관계식은 아닌데 일단은 자, 뭐를 기억을 해두면 좀 풀기가 편하냐면 자, n 플러스 1항과 an의 합이 이게 지금 여기 보니까 n에 관한 1차식이다.
근데 n에 관한 1차식은 등차 수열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요것만 본다면 2n-1만 본다면 첫째 항이 1이고 공차가 2인 등차 수열인데 합이 등차 수열이죠. 그쵸? 근데 지금 보니까 합 자체가 여기 합 자체가 공차가 2인 등차 수열이에요. 합이야. n항과 n 플러스 1항의 합이 등차 수열 이루면 an이라는 수열은 짝수 번째 항은 짝수 번째 항끼리, 짝수 번째 항끼리, 그 다음 홀수 번째 항끼리 이 각각 등차 수열 이루는 수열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자, 짝수 번째 항, 자, 2항, 4항, 6항, 8항 얘네들이 지들끼리 등차 수열이고, 홀수 번째 항, 첫째 항, 3항, 5항, 7항 얘네들이 자기들끼리 등차 수열 이루고 있고, 지금 아까 이거는 n의 개수가 2죠. 자, 공차가 2인 등차 수열이야. 이 식 자체는. 자, 이 수열은 짝수 항들은 짝수 번째 항들은 짝수 번째 항들끼리, 홀수 번째 항들은 홀수 번째 항들끼리 공차가 2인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는 수열이에요. 그래서 이걸 기억하고 있으면 훨씬 더 수월하게 풀 수 있어. 왜냐면 우리 지금 첫째 항은 1이라고 했죠. 그쵸? 첫째 항은 1이고 제2항만 한번 구해볼까요? 여기 식에 n에다가 이제 1 넣어주면 a2 더하기 a1은 1 넣어주면 1 이렇게 되죠. 그럼 a1이 1이니까 a2는 0 이렇게 나와요. 됐죠? 근데 홀수항은 홀수항끼리, 짝수항은 짝수항끼리 뭘 이룬다고 했냐면 등차수열 이룬다고 했고, 6항 구하라고 하니까 짝수항만 보면 돼. 이렇게. 근데 공차가 얼마다? 공차가 얘랑 같아요. 공차가 2인 등차수열이니까 2씩 더해가면 얘 2, 그 다음 거는 4 이렇게 돼서 아, 4번이구나. 자, 지금 쌤이 설명한 내용을 그냥 머릿속에 넣어둔다면 딱 보면 풀 수 있는데, 자, 이건 그냥 기억하기로 하고 우리가 이걸 몰랐다 치죠. 자, 우리가 이 수열이 어떤 수열인지 모르는 상태에서는 어떻게 풀면 되냐면 그냥 1부터 넣어보면 돼요. 일단 첫째 항은 1이라고 했고 요 식에다가 1 넣어보면 2 더하기 a1은 1이고 얘가 1이니까 아, 제2항은 0이구나. 다시 이 식에다가 2를 대입하면 a3 더하기 a2는 2 대입해주면 얘가 3이 되죠. 그쵸? 근데 제2항이 0이 되므로 3항은 3이 되겠네요. 그래서 제3항은 3. 그 다음 다시 여기다 3 넣어주면 a4 더하기 a3은 3 넣었으니까 5가 되겠는데 제3항이 얼마였냐면 3이었어요. 그럼 제4항은 2 이렇게 나와요. 그럼 다시 이제 n에다가 4 대입하면 A5 더하기 A4는 n에 4 대입했으니까 7. 근데 4항이 2니까 5항은 5가 나오죠. 그쵸? 제 5항은 5. 다시 우리 6항 구하라고 했으니까 한 번 더 5 넣어주면 A6 더하기 A5는 5 넣어보면 9가 되는데 제 5항이 5니까 6항은 얼마가 되냐면 4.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지금 6항 구한 거죠. 그쵸? 근데 실제로 이거 이렇게 추론을 해보면 자, 첫째 항, 셋째 항, 다섯째 항. 지금 홀수항은 홀수항끼리 등차수열, 공차가 2인 등차수열 이루고 있고 지금 또 짝수 번째 항들은 짝수항끼리 어때요? 0, 2, 4. 공차가 2인 등차수열 이루고 있죠. 그래서 n항과 n 플러스 1 합이 n에 관한 1차식 합이 등차수열을 이루고 있다라고 하면 지금 홀수 번째 항끼리 짝수 번째 항끼리 서로 등차수열 이루는구나. 또 기억을 해두면 아는 게 나오면 바로 풀 수 있겠죠. 그래서 어쨌든 3번의 답은 4번이 되겠네요. 자, 4번 문제. 자, 4번 문제 레벨 1 문제지만 자, 모의고사든 뭐 수능이든 나오면 자, 틀릴 학생이 꽤 된다고 생각해요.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같이 한번 볼게요. 일단은 저 관계식 보니까 일단 첫째 항은 2인 수열이고 자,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다음 식이 성립한다 라고 했어요. 보면 이 식은 an 플러스 1은 1 플러스 이게 지금 n항까지의 합이죠. 그쵸? 1항부터 n항까지의 합이기 때문에 이거 sn이다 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네요. 그럼 여기서 우리 sn과 an이 같이 식에 등장하면 어떤 식을 생각을 해내야 되냐면 수열의 합과 일반항과의 관계인 sn-sn-1이 an이다를 떠올려야 되고 우리 이 식은 자, 제2항부터 항상 성립해요. 그래서 첫째 항은 따로 늘 확인을 해줘야 돼. 왜냐면 이 식에는 맹점이 있어요. 1은 대입하지 못해. 왜냐면 S1 빼기 S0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1을 대입해서 구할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언제부터? 2항부터는 항상 성립하고 첫째 항부터 성립하는지는 따로 늘 확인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이 식을 사용할 거고 자, n자리에 n-1 넣어주면 이거 an은 1 플러스 s, n-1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걸 쓴 다음에 두 식을 뺄게요. 그럼 an 플러스 1 빼기 an은 얘는 이제 날라갔고 여기가 sn 마이너스 sn 마이너스 1이 되죠. 그래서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은 자, 요 자리에 an 쓸 수 있고 자, 이 식을 썼어. 그러면 n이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관계식이 성립하는 거예요. 그럼 an 플러스 1은 2an이구나. 공비가 얼마인?
자, 공비가 2인 등비수열이지만 이것은 제2항부터 쓸 수 있다 이 소리예요. 지금 첫째 항부터 그러니까 함부로 막 구하면 안 된다 이 소리죠. 지금 첫째 항이 2라고 주어졌는데 제2항을 4야라고 구할 수는 없어. 왜냐면 여기는 1은 못 넣어요. 함부로 넣을 수가 없어. 성립하지 않을 수 있어서. 그래서 이거 어디다 넣을 거냐면, 자, 이게 처음에 주어진 식이었죠. 처음에 주어진 식이었고 얘는 모든 자연수 n에 대해 성립한다 했으니까 n이 1일 때 이 식은 성립해요. 1 넣어주면 조식에다가 1을 넣어주면 A2는 1 넣어주면 S1인데 자, 첫째 항까지 합이 곧 첫째 항이 되니까 얘가 2가 돼요. 됐나요? 아이고, 1 더하기인데 1 더하기를 빼버렸네. 지웠다고. 자, 여기 n 넣어주면 A2는 1 플러스 S1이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1 플러스 2가 돼서 이게 3이 나오는 거예요. 실제로 지금 2를 곱해서 다음 항을 만들지 않았죠. 관계식은 나왔지만, 그쵸? 자, 2항부터는 이 관계식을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 2 넣어주면 제3항은 여기다 3을, 여기다 2를 곱한 6이 되는 거고 제4항은 여기다 1을 곱한 12 이렇게 나오게 되겠어요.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우리한테 구하라고 하는 제4항은 12가 될 거고 이 수열은 두 번째 항부터 정상적으로 등비수열 이루고 있어요. 이해되시죠? 첫째 항이 5분의 1인 수열 AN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다음 식을 만족할 때 제5항의 5항의 값은 이라고 했고, 사실 1부터 넣어서 추론을 쭉쭉쭉 하면 되지만 일단 이것도 정리를 한 번만 해볼게요. 여기 다음 항을 만드는데 지금 앞에 항에다가 어떤 식을 더했어요. n에 관한 식을 더해서 만들었죠. 그쵸? 자, 여기 n에다가 일단 1을 넣어보면 a2는 a1 플러스 f1 이렇게 되죠. 그쵸? 그럼 n에다가 2 넣어보면 a3는 a2 플러스 f2가 돼요. 됐나요? N에다가 3 넣어보면 a4는 a3 플러스 f3. 근데 우리 구하고자 하는 건 an이죠. 그쵸? 그래서 요 n 자리에다가 n-1을 넣어보려고요. 그럼 n-1 넣어주면 거기다 1을 더하니까 an은 2 나오고 an-1 플러스 f n-1 이렇게 될 거예요. 점점점 쭉 갈 거고. 됐죠? 자, 좌변, 우변 각각 모두 다 더해주면 좌변은 제2항부터 3항, 4항 쭉 가서 n-1항, n항까지 합이 나오고 우변은 첫째 항부터 n-1항까지 합에다가 식에다가 1을 대입한 것부터 n-1을 대입한 것까지 합이 나오죠. 그쵸? 이렇게 잡히게 될 건데 여기 지금 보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공통으로 있냐면 a2부터 an-1까지가 좌변 우변에 공통으로 있어서 여기는 싹 지워져요. 그럼 이걸 다 지우고 나면 남는 것이 무엇냐면 좌변에 구하고자 했던 an이 남죠. 그리고 an은 여기 첫째 항 더하기 플러스 여기 식에다가 1부터 n-1까지 더해준 값이 나오게 돼요. 됐나요? 지금 이렇게 구해주면 돼요. 그래서 지금 요걸 이용해서 저 식의 제5항을 구해보면 지금 앞에 항에다가 식을 더해서 다음 항을 만들었기 때문에 요 식이 fn이 요 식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지금 fn이 n, n 플러스 1분의 1이다. 요거 부분 분수죠. 그쵸? 어떻게 해주면 되죠? b 빼기 a분의 1 빼면 1, b 빼기 a분의 1 곱하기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 이거 이렇게 되죠. 그쵸? 그래서 fn은 n분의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정리를 해줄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자, 구해볼게요. 제5항, 그럼 제5항은 이 수열의 제5항은 첫째 항인 5분의 1 플러스 자, fn 요 식에다가 1부터 자, 제5항이기 때문에 뭐까지 넣어서 더하냐면 4까지 넣어서 더하죠. 그럼 여기에 1부터 1 넣어주면 이렇게 되고 2 넣어주면 이렇게 3 넣어주면 이렇게 제5항이니까 4까지 넣어서 더할 거예요. 4분의 1 마이너스 5분의 1 여기까지 될 거고 지금 보니까 뒤에 앞에 뒤에 앞에 뒤에 앞에는 지워졌어요. 남은 거 남은 아이가 뭐가 남았냐면 5분의 1 플러스 1 빼기 5분의 1 이게 남았죠. 그래서 계산해주면 제5항 1 이렇게 간단하게 나오게 되겠네요. 그래서 자, 앞에 항에다가 n항에다가 어떤 식을 더해서 다음 항을 만들었다. 이런 수열은 일반항 어떻게 잡을 수 있냐면 첫째 항 플러스 식에다가 1부터 n-1까지 넣은 것의 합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어요.